먼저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최근에 일어난 불미스러운 사태로 심려 끼쳐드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이후 국민 여러분과 정부 그리고 주주, 임직원, 협력업체 여러분께서 우려하시는 점을 과감하게 개혁하고 바꿔 나가겠습니다. 롯데호텔의 일본 계열 회사들의 지분 비율을 축소하겠습니다. 순환 출자를 비롯한 지배구조 개선과 경영 투명성 제고 조치를 빠른 시일 내에 시행하겠습니다. 지배구조 개선과 경영 투명성 제고를 위해 그룹 내의 지배구조 개선 태스크포스 팀을 출범시키겠습니다. 먼저 롯데는 우리나라 기업입니다. 한국 롯데는 1967년 롯데제과를 시작으로 설립된 한국 기업입니다. 이번 일로 인하여 아버님이 평생 쌓아오신 명성과 창업 정신이 훼손되어 자식으로서 참담한 심정입니다. 개혁과 혁신을 통해 새로운 롯데로 거듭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주주, 협력업체와 정부 관계자, 롯데와 관련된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깊이 사과드립니다.